한반도 남녘 끝 신비로운 다도해를 품은 고장 전남 고흥. 늘 넉넉하게 내어주는 바다가 있어 사철 푸른 건강함으로 가득한 곳인데요. 특히 거금대교를 건너면 만날 수 있는 풍요로운 마을 금산면에서는 최근 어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녀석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친 해양수산과학원의 양식 기술과 어민들의 끈질긴 노고가 더해져 보다 쉬 만날 수 있게 된 녀석. 큼지막한 크기에 힘 좋게 펄떡이는 오늘의 주인공 바다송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어우, 얘가 밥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아, 아니 이 친구들이 바다송어 맞아요?
예, 맞습니다. 바다송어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바다송어는 물이 차가운 저쪽 강원도 쪽에서 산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음.
예. 그런데 이제 우리 바다 쪽에서, 바다 쪽에서는, 에, 순치라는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바닷물에서 지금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이게 지금 바닷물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구십 퍼센트 바닷물입니다.
배가 많이 고팠네요.
예.
자, 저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이 정도 뜰까요? 이 정도 떠서 멀리 떠가라.
예.
와, 아이고, 이 건강한, 우! 엄청 배고팠네요. 어머나. 우와. 아우. 오. 와. 이게, 이게 지금 얼마간 큰 거예요? 어?
아, 일 년 십육 개월 큰 겁니다.
일 년 십육 개월 컸는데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예. 어.
우와. 이 친구들 산란 시기도 있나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동절기 때 산, 산란합니다.
아, 주로 동절기 때?
예, 십일월, 십이월 쪽.
아. 아, 그래요?
예.
송어가 하도 빨라서 저분도 한 번에 이게 못 잡으시네요. 그죠?
예.
아, <laughs> 실패. 송어가 너무너무 빨라요. 힘이 워낙 좋으니까 저분이 한 바퀴를 돌았는데도 황금송어를 못 낚았어요. 네. <laughs> 그냥 도시는 게 아니에요. 우와!
우! 자, 보세요. 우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니, 황금색인데 복숭아 색깔 같아요. 복숭아 색깔.
예.
야, 제가 아버님 오늘 느낀 게 뭐냐면요.
예.
무엇보다 이 바다 송어는 이 싱싱하고 청정한 바닷물에서 자라서 그런지 힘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맞습니다. 저 바다로 나오면서 담수 쪽보다 배 성장이 예, 두 배가 빠르다고 합니다.
와. 네. 아, 그렇구나.
예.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강원도 산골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송어. 이젠 언제 어디서든 싱싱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겉모습과는 달리 붉은 빛깔의 속살을 자랑하는 바다송어. 보기만 해도 침이 꼴깍 넘어갑니다. 평소 즐겼던 회뿐만 아니라 쉽게 만날 수 없는 다양한 요리까지 무한 변신이 가능하답니다. 두툼한 살을 큼지막하게 썰어 소금을 솔솔 뿌려 짭조름하게 간을 하고 노릇노릇하게 구워내는 바다 송어구이. 거기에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바다 송어 탕수육까지. 평소 생선을 즐기지 않는 아이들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지요. 바다 송어의 화려한 향연이 한상 가득 펼쳐집니다.
아, 이게 바로 고흥에서 열심히 사랑과 정성으로 키워낸 우리 송어잖아요.
예. 예, 예.
송어의 변신입니다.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이거는 탕수육이고요.
이거는 예, 송어 탕수육.
이거는 예, 송어 구이, 송어회, 송어 샐러드, 예, 송어 초밥입니다.
네, 송어회, 송어 샐러드, 송어 초밥.
예.
와, 그나저나 송어 본연의 그 맛으로도 느낄 수 있는데 탕수육으로 또 샐러드로 변신을 했는데 일단 제일 먼저 송어 제 맛을 봐야 되겠죠?
예, 예.
어? 음, 가슴 쪽이 훨씬 더 담백해요. 그러네요. 육질이 어쩜 이렇게 쫄깃쫄깃하죠? 저는 붉은 빛깔의 생선은 약간 좀 부드럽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예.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이 빛깔이 일단 송어가 띠고 있는 이 붉은색 빛이 얼마나 건강해 보이는지, 거기에 노란 빨간 파프리카가 이렇게 살짝 얹어지니까 보는 것만으로도 일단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적당한 온도에 순간 바싹 이게 튀겨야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겉은 바삭한데 안에는 부드러우면서도 식감은 흐트러져 있지는 않아요. 음, 탕수하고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
예. 어린이들이 먹기에는 좋고요. 또 인기도 괜찮습니다.
바다 송어를 일 년 내내 만날 수 있는 것은 고흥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청정한 바다를 끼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시는 이 붉은 빛깔의 송어 보이시죠? 아, 우리의 기술로 키워낸 송어이다 보니까 더욱더 값지고 귀합니다. 그 맛도 기가 막히고요. 여러분, 일 년 내내 바다 송어예요. 민물송어가 아닙니다. 이 붉은 빛의 송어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기가 막힙니다요.